플레로마 성에서 파자마 파티를. 검은 마법의 향수로 생일 파티는 엉망이 되고 샬롯은 쥬쥬와 친구들이 자신을 놀리고 비웃기 위해 지금까지 거짓 친구 행세를 한 거라 믿으며 매몰차게 떠나버립니다. 검은 향기를 마시고 위험해진 테리와 샤샤를 레인트리의 신선한 이슬을 받아 구해낸 시크릿 플라워 사총사. 테리와 샤샤는 구했지만 샬롯 때문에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한편 펭귄 동굴 속에 틀어박힌 샬롯에게 접근해 복수심을 심는 쌍둥이 자매.
언니들, 그럼 이따가 레인트리 카페에서 만나요. 아, 그래. 나도 드디어 파자마 파티를 해보는구나. 정말 기대된다.
쥬쥬, 도대체 어쩌려고 그래?
쥬쥬, 진짜 플레로마 성에서 파자마 파티를 하려는 건 아니겠지?
말도 안 돼. 플레로마 성은 마법의 세계인걸.
쥬쥬, 어? 플레로마 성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다는 걸 모르느냐? 시크릿 엔젤로부터 마법의 아이템을 선사받고 시크릿 플라워의 멤버가 되지 않는 이상 현실과 마법의 경계를 넘나들 순 없단 말이다.
물론 다 알고 있지.
쥬쥬, 그럼 어쩌려고 그런 약속을 한 거야?
샤샤는 지금 엄청 기대하고 갔는데 어떡해.
<laughs> 걱정 마, 릴리. 나한테 다 생각이 있다고.
도대체 무슨 꿍꿍인지 당장 말하거라!
와와, 진정해, 곰탱이 룰루. 우리에겐 시크릿 엔젤이 있잖아.
시크릿 엔젤로 또 무슨 엉뚱한 짓을 하려고 그러느냐?
플레로마 성을 만들 거야.
뭐? 플레로마 성을 만든다고?
마법을 이용해서 가짜 플레로마 성이랑 쥬쥬의 방을 만들겠다는 거냐?
응, 그거야. 귀여운 여동생 샤샤를 위해서 그 정도 마법은 베풀어야지. 어, 그런데 어디에다 만드는 게 좋을까? 시계탑 광장? 레인보우 파크? 어디가 좋지? 아무래도 호수가 제일 근사할 것 같군. <laughs> 치링 치링 치리링! 플레로마 성을 만들어다오! 어, 어, 어. 야호! <laughs> 어때? 정말 멋지지? <laughs>
우와, 진짜 플레로마 성이야.
정말 진짜 같아. 아름답고 신비로워.
멋지긴 한데 정말 이래도 괜찮은 걸까, 룰루?
나쁜 짓을 하려고 시크릿 엔젤의 마법을 쓴 건 아니니까 괜찮겠지만 아무튼 이 마법은 내일 해가 뜨기 전까지만이다. 해가 뜨면 성을 만든 마법의 빛은 사라질 테니까.
와, 똑같아. 어? 이것 좀 봐, 완전 똑같아. 아주 마음에 들어. 여기를 내 별장으로 쓸까? 호수도 보이고 공기도 신선하고. 어때, 룰루?
쥬쥬! 이건 마법이잖느냐? 내일 해가 뜨면 다 사라진다고!
치, 그럼 또 만들지 뭐.
쥬쥬!
아, 룰루, 너의 문제가 뭔지 알아? 넌 도무지 유머라는 게 없어.
유머? 치, 모르는 소리! 동화나라에선 유머하면 나 루이 왕자였다고!
어? 어? 나 루이 왕자?
어, 아, 아니야, 그게 아니라...
<laughs> 룰루! <laughs> 룰루, 너 진짜 웃긴다. 진짜 웃겨. 너 왕자님이 되고 싶은 거야? 진짜? <laughs>
그런데 간식은 어떻게 할까? 각자 집에서 하나씩 가져오기로 했잖아.
아, 맞다.
이럴 때 떠오르는 사람이 있지. 바로
테리!
그럼 카페엔 내가 갔다 올게. 샤샤도 만나서 데려오고.
같이 가, 로사. 지난번 샬롯 생일 파티를 테리가 망쳤다고 많이 우울해했어. 좀 걱정돼서 가보려고.
아, 테리 잘못이 아닌데.
음, 자, 그럼 로사랑 릴리가 다녀올 동안 아이린하고 난 파티 준비를 할게.
부불라디 부불라다. 검은 악마의 향기여, 블랙캣 마스크를 만들어라.
오.
샬롯이란 여자애는 어떻게 됐느냐?
완전히 저희한테 속았습니다. 그의 주위엔 이제 아무도 없거든요. 우리 말고는.
그 애가 가진 재능이라면 왕따에 시달려 피폐해진 아이들의 향기를 빼앗는 건 시간 문제겠군.
그런데 마녀님, 향기는 어떻게 빼앗죠?
샬롯이 이 마스크를 쓰면 그 누구보다 날렵하고 냉정해져서 순식간에 사냥감의 향기를 빼앗을 것이다. 무자비한 캣걸이 되는 거지. 그리고 빼앗은 영혼의 향기는 이 구슬 안에 저장될 것이다.
오, 완전 멋지다. 마녀님, 저 한번 써봐도 돼요?
넌 써봤자 소용없다.
바보! 넌 샬롯처럼 그 사람만의 향기를 맡는 재능이 없잖아.
마녀님, 영혼의 향기를 빼앗긴 아이들은 그 다음엔 어떻게 되나요?
영혼의 향기는 그 사람의 본질이다. 본질을 빼앗기고 남은 육체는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법이지. 나의 암흑 에너지가 돼서 말이다.
<laughs> 자, 여기에 샬롯이 빼앗은 향기를 담아오너라.
자, 여기. 샤샤가 좋아하는 아몬드 봉봉 아이스크림도 챙겨 넣었어.
고마워, 테리.
역시 테리의 센스는 남달라.
<laughs> 고마워. 하지만 샬롯 생일 파티를 생각하면 그런 것 같진 않아. 어떻게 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왔을까?
그날은 모든 게 뒤죽박죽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일 투성이야.
샬롯은 여전히 학교에 나오지 않는 거야?
어, 연락도 안 되고 샬롯은 아직도 내가 꾸민 일이라고 믿고 있을 텐데.
힘내, 로사. 언젠가 오해가 풀리는 날이 올 거야.
언니들, 쥬쥬 언니랑 아이린 언니는요?
아, 지금 파티 준비 중일 거야.
으, 신난다. 얼른 가요, 우리.
어? 그런데 샤샤, 그 커다란 트렁크는 뭐야?
뭐긴요. 내 파자마랑 이불, 베개, 치약, 칫솔, 비누, 수건, 어, 또 수면 양말이랑 머리띠랑 빗이랑 구급 상자랑.
와, 대단한 밤이 되겠는걸?
여, 여기가 쥬쥬 언니네 집? 이라고요?
아, 어, 마당이 좀 크지?
이건 성이잖아요. 공주들이 사는 그런 성. 그리고 여긴 호수잖아요.
아, 여긴 쥬쥬네. 아, 아, 그렇지. 별장. 별장이야.
별장? 우와.
어서 가자. 아몬드 봉봉 아이스크림이 다 녹겠어.
<laughs> 아몬드 봉봉. 우와, 어서 가요. 어서 와, 샤샤.
어서 와, 샤샤.
우와, 완전 맛있어요. 언니들, 나 정말 감동 먹었어요. 사실은 언니들이 약속 어기고 샤샤를 바람맞힐까봐 조마조마했거든요.
다행이네. 이제 우리가 널 따돌림 시킨다는 바보 같은 생각은 하지 않을 거지?
<laughs> 네, 언니. 근데 우리 파자마 안 입어요? 난 가져왔는데. 아, 아, 아 참, 그렇지. 아, 잠깐만 기다려. 갈아입고 올게. 얘들아.
어떡하지? 파자마 생각을 못했어.
걱정 마.
어?
치링 치링 치리링 파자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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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곰인형이 살아있어요! 어, 무슨 소리야, 샤샤. 내, 내가 파자마 갈아입으려고 옷을 벗으려고 하는데 저 인형이, 저 곰인형이...
어?
룰루가? 룰루가 왜? 뭐라고 했어? 아니요, 뒤돌아 앉았어요. 어, 그럴 리가 없어. 쟨 그냥 곰인형이잖아.
그럼 그럼 말도 안 돼.
어, 인형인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laughs>
아니, 맞는데. 내가 봤는데. 눈을 꼭 감고 돌아앉았는데.
샤샤, 너 파자마 파티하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였어?
네?
아, 그래. 파자마 파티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야? 아, 난 생각났어.
음... 아, 파자마 파티는 당근 이거죠. 어? 이...
아, 아, <laughs> 내가 생각한 것도 바로 이거야.
어, 베개 싸움이군. 오케이, 모두 각오하시지. 자, 여기. 어?
으, 으, 정말 편히 쉴 날이 없군. 아무튼 별일 없어야 할 텐데.
준비됐지?